지금 보시는 채널들을 초고화질 에이치디 케이블 방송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업그레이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보고 계시는 티비가 삼성티비라면 메뉴 버튼을 누르고 채널 설정을 선택해주세요. 채널 설정 들어가면 일반 방송과 유선 방송이 있는데 유선 방송을 누르고 자동 채널 설정을 하시면 끝! 참 쉽죠?
삼성 티비를 보고 계신다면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뉴 버튼 누르고 채널 설정을 선택 후 유선 방송을 선택, 자동 채널 설정을 누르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
보고 계신 티비가 엘지티비라면 리모컨을 들고 간단합니다. 홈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채널 또는 설정을 누르고 자동 채널 설정을 선택, 자동 채널 설정 화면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오 분만 기다리면 에이치디로 확 업그레이드된 CMB 방송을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엘지티비를 보고 계시다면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 선택 후 자동 채널을 선택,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
우리 집 티비 무료로 업그레이드하기 아시죠? 자동 채널 설정 꼭 기억하세요.
우리 집 티비 자동 채널 설정 꼭 잊지 마세요.
아들, 딸들 자동 채널 설정 부모님께 꼭 해주세요.